이 대단한 곡들을 작사, 작곡하는 오빠가 대단하다 생각 들 때면 이수현 보이스 아니면 못 살리겠구나 하는 생각이 동시에 드네. 대단하다. 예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달리고 있어요. 동의하세요?
네.
네.
깔끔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가족하면 생각나는 무대가 하나 더 있는데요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바로 공부해라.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. 성실해라.
공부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교과서야. 성실해라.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.
그런 거 있죠. 아는데도 울게 되는 무대. 이거 어떻게 근데 안 울고 하셨어요?
그건 너무 어려워.
진짜 저희는 그 당시에는 무대에 집중하느라고 이게 눈물이 안 났었고, 그리고 조명 때문에 사실 다들 울고 있는지도 몰랐어요.
너의 삶을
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.
마음의 망치를 대줘. 그래도 구멍난 맘과 손으로 내 요새 엉킨 실뭉치를 꿰.
저희 후반부 가면은 막 웃고 있어요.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다고 이러면서 막 라라라라라 하고 있는데 나중에 방송 보니까 다 울고 계신 거예요.
맞아요. 자기네들만.
그래서 저도 제 방 보면서 이제 그때
아, 보면서 우셨어요?
아, 맞아.
네.
나도 울었어.
진짜요? 어느 파트에서 우셨어요? 어느 파트?
제 파트.
전 제 파트.
그렇구나.
아니 사실 양희은 선배님 첫 소절부터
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항상
이거 혹시 부모님들은 보셨어요?
네, 부모님 많이 보시더라고요. 집에서 이제 있는데 밖에서 거실에서 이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
일 줄만 알았는데
엄마의 흐느낌 소리와 함께. 근데 들을 때마다 흐느낌 소리가 계속 나더라고요.
많은 분들이 그러시지 않았을까요?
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
굉장히 너무나 감동적인 무대. 여기서 매미킴님이 울고 계시더라고요.
<laughs> 갑자기.
예. 매미킴도 운 바로 그 영상 지금 바로 검색해 보시죠. 예. <laughs> 아, 오케이. 이 저희가 한 가지 곡을 오늘 저도 좋아하는 노래긴 한데 사춘기 하 앨범에 수록된 그때 그 아이들은, 이 수록곡 가장 이제 사춘기 앨범에 좀 어울리는 곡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가사가 정말 예 대단했습니다.
아.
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에 화려하고 순수했던 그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렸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.
근데 이 한 움큼이라는 말이 전 되게 좋거든요. 근데 진짜 그냥 불씨 같은 이 한 움큼만 갖고 있으면 언제든지 이렇게 불이 붙으면 타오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것만은 우리 잃지 말고 살자 이렇게 하는 거죠.
어머, 어떻게 이렇게 아직 저게 한 움큼이 아니라 두 움큼, 세 움큼 잡고 계시네.
이렇게 <laughs>
한가득 한 아름 갖고 계시네. 와, 한 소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 뭐 원하시는.
똥 끝때니다. 시작.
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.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.
와, 이렇게 길게 불러주실 줄 몰랐어요. 어떡해. 어떡해.